아이고 맛있어요. 맘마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오, 아이고 맛있어요. 맘마가 너무너무 맛있어요. 물, 물 드세요. 물. 아이고 맛있어요. 맘마가 물. 아이고 맛있어.
빨대로 물 먹기.
엄마가 여기다 새우도 넣고 호박도 넣고 버섯도 넣었지요. 헉, 맛있지? 응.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좋다. 오, 아이고 좋아. 냠냠 쩝쩝 맛있어. 엄마가 해준 이유식 너무너무 맛있어. 고소하고 최고야. 많이 먹고 튼튼히 키도 무럭 자라자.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엄마가 해준 맘마요. 아이고 잘하네. 안녕. 안녕. <laughs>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냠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응. 산타 할아버지 썰매 타고 오시면 산타 할아버지 쳐다본다. 이거 하면 저기.
어, 그래?
응.
물 한, 물 한 잔 먹여.
산타 할아버지 썰매 타고 오시면 얼마나 신날까. 산타 할아버지 어딨지? 산타 할아버지 어딨지? 오! 헉, 저기 있구나. 산타 할아버지. 오! 산타 할아버지. 혜인이 여기 있어요.
어딨어? 저, 저기 있어, 산타 할아버지?
어, 산타 할아버지 어딨지?
오.
어휴, 거기 있었구나.
저기 있어. 어.
혜인이 선물 주세요. 그래.
혜인이 물 먹어.
혜인이 선물 주세요. 그래.
혜인이 물 마셔.
어, 물 먹어, 물.
물, 물 마셔.
아이고.
꺄.
물 안 먹을 거야? 오! 산타 할아버지 저기 있어. 어. 산타 할아버지 선물 갖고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오, 아이고 거기 있구나. 무섭지 않을까 산타 할아버지, 흰 수염 흰 눈썹 괜찮을까? 아니 아니 아니, 산타 할아버지는 무섭지 않을 거야. 나는 눈이 좋아서 꿈에 눈이 오나 봐. 온 세상이 모두 하얀 나라였지. 오! 뭐가 있지? 오! <laughs> 뭐가 있었어? 산타 할아버지 있었어요? 어! 루돌프 사슴코도 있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칠 주년을 맞아 조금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빌어주고 선물이 되니까요. 행운더워 골드.